그러면 이런 고수들이 이렇게 즐비한데 평범한 보통 사람들은 도대체 재테크 목표를 어떻게 잡아야 할까요? 최상위가 아니라 상위 30% 수준의 재테크 결과를 내면 되는 거예요. 이런 결과를 내기가 어려울까요? 전혀요. 이건 정말 아주 쉽습니다. 최상위권 사람들 제외하면요, 나머지 70%의 사람들은요, 너무나도 쉽게 우리가 이길 수가 있어요. 특히 또 우리가 이런 거 이렇게 고민하다 보면요, 중요한 게 있어요. 그게 뭐냐면 본인의 자질이 상위 30%에 들지 못하는데도 스스로를 잘 모르고 착각하는 사람들이 많아요. 우리도 하다 보면 우연히 한두 번 운 좋게 타이밍 잘 맞아서 돈을 벌어보는 경우가 있잖아요. 그런 사람들 중에 이런 부류가 많아요. 본인이 마치 저런 투자 고수인 걸로 착각을 하는 거죠. 이 사람들은 아주 오랜 시간 이 착각에서 도대체 헤어나오지를 못해요. 안타까운 현실이죠. 사실 이 사람들이 제일 문제예요. 빨리 본인의 실제 자질과 능력을 정확히 파악하는 게 중요합니다. 스스로를 잘 알아야 돼요. 이걸 먼저 정확히 파악해야 다음 재테크 전략, 인생의 재테크 전략을 합리적으로 수립할 수 있어요.